네, 안녕하세요. 포시즌요시TV 요시입니다. 네, 오늘은 화천으로 산천어 축제를 왔습니다. 오늘 개장날이고요. 오늘 여기 써있는 거 보시면은 낚시터 운영시간 주말에는 8시 30분, 그리고 평일에는 오전 9시, 이렇게 30분 차이가 나는데 오늘은 8시 반부터 입장을 하고요. 감사하게도 발권은 7시 30분, 7시부터 발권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럼 우선 발권을 먼저 하고, 네, 이제 입장 줄이 여긴 또 따로 있어서 그쪽에서 또 줄을 한번 다시 서겠습니다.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시간이 7시 한 20분 전인데 이렇게 사람이 많이 오셨어요. 밖에도 이제 또 주차할 데가 없어서 또 지금 또 차가 많이 들어오긴 하는데 오늘 또 주차하는데 좀 애를 먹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또 발권하고, 네, 이제 입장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짐을 챙겨서 제 입장 입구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간단하게 팁을 드리자면 지금 입장하는 곳이 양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에 줄 서 있는 분도 계시고 저쪽에 건너서 저기 앞에도 입장하실 수 있고요. 여기는 보통 이 티켓팅을 하는 곳은 1로, 끝번호가 1로 시작합니다. 뭐 4-1, 3-1, 2-1. 그리고 저 이 산 쪽 방향으로는 4-2, 3-2 이런 식으로 터가 나눠져서 입구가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데 대체적으로 이 티켓팅 하는 곳에 사람이 좀 많으세요. 그래서 좀 더 빠르게 아니면 좀 더 수월하게 가실 거면은 이 반대쪽으로 저 2가 끝번호가 2인 입구로 들어가시는 게 좀 더 수월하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열었어요, 열었어. 자, 들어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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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이고, 조심하세요.
끌. 자, 잡아보겠습니다.
나이스 히트. 자, 이렇게 하나 잡습니다. 아이고, 떨어졌다. 에이. 얼음 다 걷고 봐봐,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걸렸어. 잡았어, 잡았어. 잘 빼. 놓쳤어? 잘했어. 또 해봐. 자, 됐어. 해봐 이제. 자, 다시. 자, 이렇게 하나 아무데나 놔도 돼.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잡았지? 아이고, 놓쳤지? 자, 이제 알았어? 자, 잡아봐 다시. 자, 산천어는 쉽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하고 하나 둘 셋. 이러면 끝이에요. 자, 내리고 하나 둘 셋. 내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고기 잡았어? 잘했어. 나이스. 자, 또 빠지네요. 괜찮다. 가거라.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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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10마리 잡겠지? 이렇게 이렇게.
잡았어요, 이모.
<laughs> 나이스. 나이스. 자, 이제 잡을 만큼 잡아서 나머지는 좀 놔주겠습니다. 예, 잡은 거. 이 정도 이렇게 살아.
실 같은 게 보이나 봐요.
아저씨, 이렇게 해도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사이즈 좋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민진 잘했어.
야, 나 이제 라이트 갔어.
안 돼, 나가지 마. 얘 크지 않아, 아빠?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오니 다음 사항을 꼭 지켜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첫째, 난방기에 급유할 때는 반드시 전원을 끄고 완전한 소화가 확인되면 급유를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 보내시라고 캔디 준비했습니다. LCT 아니고 H.O.T죠. 오빠들 소리 질러!
널 사랑해 이 말 너에게 말하고 싶어.
네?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되나? 날뭉이네요. 새해 산천어 잡기도 성공하고 결혼 준비도 잘 할 수 있게 응원해주세요. 라고 4008님 일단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텐트와 같이 시야를 가리는 개인 설치물이나 합의를 사용할 수 없으며 애완동물의 출입도 금지됩니다.
Personal installations that obstruct visibility, such as windbreaks and tents, are also prohibited.
네, 현재 시간 2시입니다. 아직까지 인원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우선 저도 좀 손맛을 볼 만큼 봤고, 네, 이제 슬슬 저는 정리하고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 오늘 산천어, 네, 이 개장날 와서 정말 손맛을 잘, 네, 모처럼 만에 개장발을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 오시거든, 네, 팁을 드리자면 예약터 최상륙 쪽으로 오셔서 낚시를 하시면 다른 데보다는 조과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럼 저는 이제 복귀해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시즌요시TV 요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